아니, 나 겁나 밝게 하고 싶은데? 아, 왜? 요 정도로 타협합시다. <clears throat> 아니야, 나 무섭진 않을 거야. 난 괜찮아. 아, 뭔가 문 할 수 있어. 자, 오늘 시청자 원하는 게임 드레드플랫 흉우라고 하던데 공포게임 한번 해볼게요. 1,000만 원을 줄 테니 흉가에서 3일 밤을 지내라고 한다면 당신은 아시겠습니까? 아니요? 전 안 합니다. 뭐 만다고 아니 안 한다니까? 안 할 거야. 어우 쉣. 내 의사 따윈 중요하지 않았어. 아, 저는 흉가 탐험 채널을 운영하는 스트리머입니다. 각종 심령 스팟을 돌아다니며 촬영을 진행하죠. 귀신 들린 집이니 도시괴담이니 뭐 어쩌고 저쩌고 유료 촬영 의뢰를 받았습니다. 집단 실종 사건이 발생했던 아파트에 가서 촬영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죠. 아, 근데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? 하. <laughs> 아, 아니, 나는 흉가 체험 달인. 난 프로 스트리머야. 가보도록 하자고. 자, 오늘 제가 촬영할 집은 바로 판가 아파트? 뭐 어쩌고 저쩌고 입니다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죠. 갑시다. 안녕하세요. 구독자분이 이 건물은 아직 전기가 안 나갔다고 했다. 두꺼비 집을 찾아보자. 어? 아, 꺼비 꺼비 두꺼비 어디 있을까? 왜 열리고 지랄이세요? 헛?
아, 나 이 뒤돌아보는 게 제일 무서워. 안녕. 어? 어! 아, 위에 올라가야 되나봐. 아, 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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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여기 경비실. 어, 됐어. 아, 아니, 이게 뭐가 불 켜진 거야, 이게, 이 집, 이게. 아, 아, 극혐이야. 아, 시점 이거 극혐이야. <laughs> 아, 3층으로 올라가 볼까요? 지금 일단 2층에는 다 했거든요. 3층 올라가자. 어? 아, 107호 아이가 좀 이상하다 했다. 뭔 소리예요? 야마! 어이, 107호! 야, 야, 너 때문에 잠을 못 자겠잖아, 107호! 아, 아까 망치 들었죠? 여기 부수는 거였네. 예? 어. 하. 열쇠를 얻었고요. 응? 저 여자는 뭐죠? 아, 열쇠 찾은 게 그 경비실에 있는 사물함 열쇠인가 보다. 아, 맞지, 맞지, 맞지. 안녕. 얘 뭐가 있네요. 뭐 또 나오겠지 또. 으! 어, 아, 뭐 이 새끼야! 어. <laughs> 여기 있지? 일로 나와, 씨. <laughs> 에이. 아, 뭔가 문. <laughs> 아휴, 정말. 아, 뭐지? 여기 뭔가 너무 이상해. 그래, 일단 집으로 돌아가자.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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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2층 말고 집으로 돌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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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뭐가 따라와요. 오게 두어라. 탈출. 떠나고 싶은가? 라는 도전과제가 깨졌어요. 어, 가는 거야? 어? 뭔 소리야? 이게 무슨 소리죠? 에이, 할머니! 할머니. <laughs> 왜 내 옆에 있어요? 어? 뭐야? 어? 안녕하세요. 어이, 뭐야 이게? 어, 구슬이다. 누구세요? 어? 뭐야? 이거 원래 이랬었나? 어! 할매! 일로 와봐, 할매. 너 촬영하려고 내가 다시 들어온 거야. 어, 이거 뭐야? <laughs> 저 개같은 쥐새끼. 됐어. 버그인가? 징.
목재가 있네요. 예? 어? 불이 켜졌어. 어? 뭐가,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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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씨. 방금 문이 열려 있었지 않아요? <laughs> 어? 카메라 세팅하고, 좀 더 쉬자. 아, 몰라, 자자. 아. 아. 어. 아니, 근데 카메라 설치해놓고 왜 카메라는 근데 한 번도 안 봐? 지금 카메라 안 본 지 이틀째잖아, 이틀째. 어? 하나. 또 구슬 주고 있네. 카메라는 떨어져 있고 난리 났다 그냥. 내 카메라. 카메라가 지직거려요. 확인한다 이제. 오! 오! 그래, 내가 저기 문 계속 열어두자 했잖아. 할머니가 계속 나봐. 어? 아이, 할매요. 그거는 왜 들어가는데? <laughs> 아, 저봐. 웃고 있잖아. 아, 이 할매. 맞다니까. 이 건물주가 아니라 나랑 숨바꼭질 하고 싶은 거라니까. 예, 어쨌든 드레드플랫. 뭐였지 이거? 홍우? 흥우? 좋습니다. 끝.